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 여자의 힘을 준비했습니다.
네. 네네.
이 여자로서의 팔자 어떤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팔자?
이 여자로서의 삶은 좀 어떤가?
그러니까 여자로서의 팔자?
네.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여자로서 팔자를 말씀을 드린다면은요, 그냥 이분만 보면 뭐냐, 박복하다? 왜 여자는요, 누구한테 기댈 수도 있고 어딘가에 사랑을 받고, 하여튼 여자는 누군가가 지켜줘야 된다는 좀 그런 게 있잖아. 근데 여자로서의 팔자를 본다고 하면은요, 이분은 굉장히 박복하다? 어딘가 의지할 데가 없고 기댈 데가 없다? 근데 이분 우울증이 있다.
우울증이요?
어, 지금 이분 뭐 이렇게 우울증이라는 거 이런 거 없어요?
그건 제가 알 수가 없어요.
어, 그래요? 하여튼 올해 이분은요, 우울증이, 이분은 우울증이 있거든요. 근데 올해는요, 조금 사람으로 인해서 시끄럽고, 올해는 뭔가 자기가 지켜야 되는 거를 못 지키는 해 운년이에요. 기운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내가 사람으로 인해서 상처를 받고, 올해는 금전으로서도 내가 손재가 있어야 되고, 올해는 좀 기운 자체가 어, 많이 외롭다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 어딘가에 기댈 데 없이 조금 많이 힘든 시기다. 근데 모르겠어. 좀 이분 결혼하셨어요?
했습니다.
결혼 지금 잘 살고 있어? 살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이별이 들어와. 결혼을 했다면 이별이 들어오고, 벌써 이혼을 했다고 하면 다른 쪽으로 또 이별이 들어오거든.
진짜요?
음.
아니 아니 이분이 결혼을 두 번 했어요.
어.
근데 지금 살고 있어요. 재혼을 해서.
이별수 들어와요.
지금 살고 있는.
음. 그러니까는 어, 이별수가 들어오고, 내가 그거를 지켜야 되는 건, 내가 지켜야 되는 그거를 지키지 못하는 기운 자체예요. 어, 그리고 내년에는 나가는 삼재란 말이야. 나가는 삼재일 때 뭔가 결단력을 내려야 되고, 뭔가 내년에는 같이 붙어 있으면 시끄러운 소리가 들려온다라는 말이 나와.
그래서 이별수 들어온다라고 하면 헤어지게 되나요, 그럼?
음. 이별수가 들어온다고 해서 헤어지는 건 아니고요. 이별수가 들어오면은 이 사람이랑 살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이 들어와요. 그리고 또 하나 뭐냐, 집안에 시끄러운 소리가 들려온다 이거지. 불화가 있다 이거지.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이별수 공방수가 들어와요. 공방은 뭐냐면 내가 떨어져서 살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잠깐 떨어져 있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런 시기거든요. 근데 좀 올해는요, 이분 같은 경우는요, 여자로서 팔자를 물어보신다면 굉장히 박복하다. 어딘가에 기댈 데가 없고 어딘가에 의지할 데가 없고 믿는 도끼에 발등을 찍혔다 그래. 그래서 모르겠어. 여기서는 이분 우울증도 나와. 우울증도 나오기 때문에 조금 몸 관리도 잘 하셔야 되겠다 이렇게 나와요. 뭔가 상처가 많고 생각이 굉장히 많고 그러면서 자기가 어, 지켜야 되는 건 어떻게든 내가 힘들어도 어떻게든 지켜가려는 사람 중에 하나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생각이 많아. 근데 생각이 많으면 어떻겠어? 힘든데.
네.
우울증이 찾아온단 말이야. 근데 우울증이 있어요, 이분. 하여튼 팔자를 저한테 물어보신다면, 이 여자의 팔자를 물어보신다면은요, 박복하다. 여자로서는 외롭다. 믿는 도끼에 발등을 찍힌다. 어디에 의지할 데 없다. 근데 너무 안쓰럽잖아, 그러면. 그치? 근데 박복하다. 사연이 좀 많은 여자분인 것 같아요.
자, 이분은 이제 저희가 앞전에 강경준 씨,
아, 와이프구나.
네, 와이프 장신영 씨.
장신영 씨구나. 운기가 그렇게 돌아간다.
근데 정말 이 운으로만 본다라고 하면 참 신기하네요.
근데 진짜 내가 웃긴 게 뭔지 말씀드릴게요. 그 전에는 남자분 사주로 봤잖아요. 이 남자분 사주를 보면은요, 제가 아까 전에 이 남자분 사주를 봤을 때 내년 내후년에는 공방에서 떨어져서 살아라, 살아야지 이별을 면할 수가 있다고 말했어. 근데 이 여자분 같은 경우에는요, 내년에 나가는 삼재여서 시끄럽긴 한단 말이야. 근데 움켜쥐고 있는 거는 이 여자분이라는 거야. 기운 자체가. 그리고 왜 움켜질까? 자식 때문에 그렇구나. 왜? 한 번의 실패가 있기 때문에 두 번의 실패를 하기가 싫을 거야, 이분은. 그 누구보다. 근데 그게 왜 그러냐? 자식이 있기 때문에. 근데 잘못은 남자가 했잖아요.
네.
남자가 했는데 우선 이 사람이 움켜쥐고 있는 거는 이 사람이 더 간절하다. 붙잡고, 붙잡고 움켜쥐고 있으려고 하는 거. 본인 때문에는 아니야. 자식 때문에. 그러니까 박복할 수밖에 없지.
결과적으로 이 부부의 미래는 좀 어떻게 될까요?
제가 앞전에 그 남자분 성임 이름이 뭐죠? 어, 강경준 씨를 봤을 때 제가 어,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강경준 씨.
내년 내후년 잘 넘겨야 되겠다. 그래야지 이별수가 그나마 사라질 거다. 근데 내년 내후년에 내가 그거를 잘하지 못하면은요, 떨어질 수, 이별할 수밖에 없다. 근데 이 부부 간에 지금 필요한 건 뭐냐면은요, 그나마 내가 땜을 하고 넘어갈 수 있는 거는요, 잠깐 떨어져 있어라.
음,
공방을 가지고 있어라. 그래서 서로 간의 생각을 가져라. 근데 그렇게 될 수가 있을 것 같아. 공방이 좀 서로 간에 떨어져 있는, 그게 무슨 티비로 매스컴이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서로 간에 떨어져 있는 시간이 가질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는 이, 아, 그래서 팔자를 물어본 거구나.
네.
이 여자분의 팔자. 안쓰럽다. 안쓰럽고 좀 여자로서의 어, 상처도 많고. 근데 저는 이분 우울증도 당연히 지금 상황에 우울증이 없을 수가 없지. 근데 우울증은 조금 지금이 아닌 작년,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도 그때부터 뭔가 집안에 시끄럽게 소리가 나고 우울증은 찾아오지 않았나 싶어요. 뭔가 고민이나 생각이 무척이도 많은 시기다. 그렇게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게 뭔가 터진 게 오래 터진 거잖아요. 근데 원래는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뭔가 집안에 해가닥 해가닥 하는 게 들려온다. 그래서 좀 그런 부분으로 많이 시끄럽다.
마무리하겠습니다.
힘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